아이, 좋아. 와. 이야, 여기가 하얏트야, 하얏트. 야, 저 아래층은 다 보인다. 다 보여, 그냥. 어? 저봐, 저봐. 저거 뭐, 저거 프라이버시가 보장이 안 되네. 근데 내가 있는 방은 저 꼭대기란 말이지. 37층. 보일 수가 없어. 하얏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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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얏트. 와, 물도 따뜻하고 소독약을 전에 뿌려서 그런지 냄새는 안 나네. 그래도. 와, 좋다. 아, 물 따뜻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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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불빛 다 보이고.
이걸 하나 안 하면은 우리가 편할 거야.
아, 아, 여기 나가면은 아, 자꾸지. 어우, 여기도 자꾸지 있고. 아, 와, 여기도 야경 죽이네. 여기 동쪽. 아, 노형 오거리. 여기 동쪽 편. 아, 아, 이뻐 이뻐.